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4년 12월 10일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입니다. 아, 이게 저기 뭐예요? 면도 독이 올라가지고요. 예, 이게 왜 그런가 해서 좀 저기 했더니 면도 독이 올라가고 지금 여기가 완전히 지금 아작이 났어요. <laughs> 자, 12월 10일이고요. 12월 10일. 자, 현재 장중에 있는데, 아, 오늘 장은 조금 살아나는 분위기이죠. 네, 오늘 장은 좀 살아나는 분위기이고, 좀 살아나야 돼요. 계속해서 빠질 수만은 없겠죠. 근데 이제 개인들은 계속 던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살아나고는 있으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좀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될 것이다. 근데 어제 엄청나게 많이 빠졌었단 말이에요, 지수가. 어제 코스피가 2.4, 코스닥이 거의 뭐 5%, 그죠? 엄청나게 빠졌었단 말이에요. 환율 좀 떨어지고 있네요. 그죠? 환율 좀 떨어지고 있어서 좀 다행스러운 흐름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오전에 수익 낸 거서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 오신 분들 완전히 대박 나셨죠, 오늘? 어제 장 끝나고 나서 소액반에 들어오셨던 분들, 1억 만들기 들어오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오늘 시초가에 다 따라 들어가라고 했죠. 우리 그 밴드방에서 안내해 드리잖아요. 그죠? 들어오신 분들 오늘 얘네들 그냥 말씀드린 대로만 잡으셨던 분들은요, 바로바로 자, 다 수익 냈는데, 일단은 일성건설이 우리 200% 넘겼습니다. 일성건설이 매수가가 얼마였어요? 추격가가. 수익을 내고 추격한 금액이 얼마였어요? 1530원이었습니다. 1530원. 예? 요 아랫자리였단 말이에요. 요 자리. 진입해가지고 한번 수익 내고 수익 냈던 물량 다시 재진입을 해가지고 이만큼 수익이 난 거예요. 1530원에 들어가서 지금 현재 대응가 대비 202% 정도 현재 수익권이고요. 일성건설. 그죠? 그러니까 며칠 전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거 다 수익 낸 거, 들어오자마자. 그죠? 그리고 수산 INT 보세요. 수산 INT 우리 어디에서 잡았어요? 요 자리였죠. <coughs> 요 자리. 요 자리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말씀드리잖아요. 단기 대응 종목 해가지고 수산 INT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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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요 자리였습니다. 요 자리. 그래서 지금 몇 프로 넘겼어요? 우리 대응가 대비 110%예요. 지금 현재 110%. 그리고 요 상태에서 만약에 마무리가 되잖아요. 내일 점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점상으로. 그리고 우리 또 저쪽 또 마찬가지 코이즈 똑같죠. 그죠? 코이즈도 대응해가지고 지금 수익률이 거의 비슷해요.
얘도 여러분들 내일, 오늘 만약에 이 상태로 싹 마무리를 짓는다. 그럼 내일 점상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지금 상따 들어가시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들어간다라고 해서 지금 매물이 45만 주 정도 걸려 있는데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안 갈 수도 있으니까 개파락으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저희들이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 된다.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전에 또 들어간 종목이 있죠. 오늘 오전에 제가 종목은 제가 이쪽에 보이나요? 자, 오늘 오전에 들어간 종목인데, 자, 그 종목도 지금 현재 한 번 7% 한 번 매도되고 매도한 물량 다시 잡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신규로 들어간 종목도 그렇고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도 그렇고, 그리고 화천기계, 마지막으로 화천기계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계속 상승 나오죠. 화천기계는 우리 무료주로 여기서 드렸잖아요. 무료주. 일성건설도 여러분들 무료로 말씀드렸었고, 그죠? 상승 계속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따라만 하시면 수익은 얼마든지 챙겨가는데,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 제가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시장에서는요, 시장 어렵죠. 다 어려워요. 아니, 뭐 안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까? 다 어려워요. 빠진 종목들 왜 없겠어요? 있어요. 그런데 하락을 했다라고 해서 그냥 두 손 두 발 다 놓고 덮는 분들이 계세요. 아유, 오늘 장은 볼 거 없습니다. 이렇게 볼 거 없네요. 아유, 그냥 내비두세요. 아유, 난 안 볼란다. 오늘 보면 스트레스나 받지 뭐 봐가지고 뭐 하냐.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주식은요, 여러분, 대응의 영역이에요. 대응. 하락을 해 있으면은 대응을 해서 평단 관리를 해야 되고요. 그죠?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처럼 그냥 가만히 그냥 세워라 내어라 눈만 껌뻑껌뻑거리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락 종목이 굉장히 많아. 내가 A도 갖고 있고 B도 갖고 있고 C도 갖고 있고 D도 갖고 있는데 얘네들이 하락을 해요. 얘네들이 하락을 해서 손실이 커. 그러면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 예를 들어서 뭐 가라고 하는 종목, 나라고 하는 종목, 다라고 하는 종목, 요 종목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야지 여기에 있는 이 하락 손실분을 얘가 상쇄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비중 관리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종목들 빠질 때 우리가 정태주죠. 정치테마주. 정치테마주 들어가가지고 지금 수익을 낸 거잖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뭐라 그랬어요? 짧게 가는 애들이 아니라 크게 크게 가기 때문에 단기 테마일수록 크게 크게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성건설 200%, 코이즈, 수산INT 다 지금 100% 넘게 수익을 낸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수익 난 걸 가져다가 어떻게 해요? 그렇죠. 여기 있는 걸 상쇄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대응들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장 안 좋다라고 힘들다라고 해서 한숨만 쉴 게 아니라 시장이 예를 들어서 정말 우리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요, 여러분, 주식시장 망하지 않아요. 망하지 않습니다. 빠졌어요? 올라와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한숨만 쉴 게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공부할 수도 있고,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올라가는 종목들을 조금은 보셔야 된다. 다만 매매가 자신이 없는 분들, 초심자분들, 그죠? 초심자분들은 매매하셔라 마셔라. 이 초심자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죄다 물려버리니까. 그래서 따라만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 좀 대응을 좀 해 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겠다. 자, 일단은 오늘 본회의에 또 다시 올라가죠. 탄핵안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토요일에 재표결한다 그래요. 토요일에. 그리고 이미 저기 윤통은 어떻게 됐어요? 출국 금지가 되었고, 그리고 저기 누구예요? 걔네들. 내란에 동조한, 국방부 장관 무슨 있잖아요. 야들 싹 다 지금 이제 구속될 거예요. 여기. 예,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재명 관련주가 올라가고, 여기에 한동훈 관련주, 거기에다가 어저께 웃겼죠. 누구 거 올라갔어요? 안철수 거 올라갔어요. 안철수 거 왜 올라갔어요? 국회 표결에 남아 있었다라고 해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미국에서 한마디 해줬죠. 자, 미국에서 한마디를 해줬어요. 미국 백악관에서, 화이트하우스에서, 미국에서 뭐라고 했느냐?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행동을 한 번 더 할 경우에는 미국이 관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제2의 계엄이 발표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거의 확률적으로는 점점 소소해지고 있고, 특전사 사령관이라던가 이러한 사람들도 뭐라고 하고 있어요? 아, 불법 명령에는 따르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아마 지금 요 수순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정치 테마주들을 먼저 보고 있는 거잖아요. 요 정치 테마를 주를 보고 있는데 이미 상승이 크게 나온 종목들이 있어요. 상승 크게 나온 것들 있죠. 얘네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내일이요, 여러분. 내일까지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러면은 굉장히 상승폭이 크거든요. 조정 구간에 들어갈 겁니다. 조정. 눌림을 한번 줄 거예요. 또는 내일서부터는 상승폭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일성건설 뭐 이런 애들 다 지금 어떻게 했어요? 홀딩 시켜놨는데 내일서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대응을 해볼 거고요. 자, 그랬는데 어제 트럼프가 뭐라 그랬어요? 트럼프가 어저께 한마디 했죠. 그죠? 뭐라 그랬어요? 야, 얘들아, 러우 전쟁 이제 끝내자. 아우, 야, 지겹지 않냐? 어? 그만해라 이제. 할 만큼 했잖아. 어? 이 새끼들 그만하라고 이 새끼들아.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 시간 외서부터 스물스물스물 재건 관련주들이 움직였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재건 관련주들 어땠어요? 하락의 폭이 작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락이 굉장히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과매도권으로 들어갔고, 과매도권이었죠. 과매도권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요 재건 관련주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 중에서 흔적이 남아있는, 그죠? 무언가 돈의 흔적이 남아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지금 여기 지금 인증 올라오고 있죠. 그죠? 이게 소액반이에요. 정방. 예, 보시면 이렇게 계속 인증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지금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 지금 오늘 오전에 지금 수익이요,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목돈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 없다? 있다. 100만 원만 매수했어도 얼마입니까? 응? 수익이요 충분하게 내드리고 있고, 어정쩡한 유료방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어정쩡한 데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지금 들어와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루에 커피 한 잔만 아끼셔도 얼마든지 수익을 내가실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오늘 인증 나온 거죠. 보세요. 인증. 이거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이런 게 없다니까요. 여러분들이 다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인증 이 방에서 지금 올려주시는 거잖아요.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 방에서 지금 올려주신 거 제가 지금 다운받아갖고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분들은 참여하셔라. 일성건설, 그죠? 그건 한 200% 됐을 거고요. 코이즈 100% 넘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수익을 함께 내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하세요. 수익 얼마든지 내드리고 있으니까 그 어정쩡한 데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막 상따 이런 것만 하지 마시고. 네. 자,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자, 요 재건 관련주를 한번 볼 거예요. 재건 관련주. 미리 다 뽑아놨습니다. 장 시작하고요. 여러분들 뭐 제가 노는 것 같죠? 장 시작하고 나서 종목들 싹 뽑아놓습니다. 따라만 하셔도 여러분들 수익 나요. 아시겠죠? 그럼 지금서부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 오전에 들어간 종목 11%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들어간 종목 11% 급등하고 있어요. 얘도 좀 크게 갈 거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예요. 지금 오전에 우리 매매한 거 지금 아유 요거 가우 요거 종목명을 가려야 되는데, 자, 하나 제가 캡처 한번 해 받아드릴게요. 일단은요, 매도하고 오늘 오전에 요만큼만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전에 매도하고요, 예, 또 매수해가지고 또 매도하고 지금 계속 매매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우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재건 관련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잘 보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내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일성이 200%, 코이즈 100%, 수산 INT 100%. 아, 맞아요. 어제 티티님이 보내주셨구나. 예, 어제 커피 예, 잘 마셨습니다. 오늘 수익 났으면 오늘도 한 잔 보내줘요. 왜 오늘은 안 보내줘? <laughs> 어? 그러니까 오늘 200% 100% 수익 났잖아. 어? 그럼 오늘도 보내줘야지. <laughs> 아, 여러분 솔직히 100만 원만 매수했어도 100%면 수익이 얼마입니까? 200% 난데 일성건설. 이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수산 INT도 우리 며칠 날 12월 6일 날 들어갔다니까요. 어디 있어? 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얘도 보세요. 얘 뭐였어요? 얘는 아니네. 얘 뭐예요? 우리 수익 난 거 제가 다 보여드렸잖아요 아까. 그죠? 지금 캡처해 놓은 게 어디에 있는지 안 보여서. 여기 있잖아요. 12월 6일 날 들어갔다니까요. 6일 날 수산 INT. 며칠 됐어요? 오늘 10일입니다. 오늘 10일. 6일 날 들어갔다니까요. 6일 날. 아시겠죠? 아무튼 자, 아, 200% 처음이라고요? 에휴, 우리 왜 예전에 1200%짜리도 한번 있었는데 왜. 네, 괜찮아. 근데 300% 여러분 요거는 한 가지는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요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바로 종목 볼게요. 한 종목에 들어가서요, 여러분. 우리 크게 수익 낸 것들 막 우리 예전에 1200%짜리 수익 있잖아요. 1200%짜리. 이거 200만 원 매수해 놓으신 분이 완전히 난리 났었잖아요. 그죠? 200만 원이죠. 근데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려요. 300%, 500%, 템버거, 저는 요럴 자신 없어요. 저는 자신 없고요. 30%짜리 10개, 20%짜리 15개, 5%짜리 20개, 3%짜리 40개, 뭐 이런 식으로는 얼마든지 수익을 낼 자신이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예전에 저 경제방송 나오는 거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인기 엄청 좋았습니다. 응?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그때 당시에 각 방송국에서 다 불렀어요, 저를. 근데 이제 매일같이, 그러니까 장이 안 좋을 때도 종목을 내보내야 되다 보니까 안 하는 거예요. 예. 지금도 연락 와요. 방송 때 줄 테니까 출연해 달라고. 거기 가면요, 여러분 돈이요 그냥 법니다. 돈 그냥 벌어요. 어? 반반씩 나눠준단 말이에요, 가입비에. 어? 근데 여러분들 거기 안 가는 이유가 막 그때 막 매일같이 막 종목 뽑아야 되고 막 종목 준비해야 되고 방송 자료 준비해야 되고 1시간 동안 생방송으로 하는데, 그죠? 거기에서도 난리 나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소액으로 해드리는 거는 정말 여러분들 좋은 기회 잡으시는 거니까 오셔서 하셔라. 막 얼굴 가리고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집 주소, 사무실 주소, 개인 전화번호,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같이 만나서 술도 마시고. <laughs> 그죠? 우리 스터디 할 때 같이 만나가지고 술 먹잖아요. 그러니까 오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씩은 제가 수익 낼 자신이 있으니까 참여하세요. 예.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재건 관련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짜죠, 공짜. 얘는요, 못 먹어도 고. 어? 저랑 함께 오랫동안 공부하셨던 분들 또는 제가 예전에 유튜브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했을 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예요 이거? 이거는 지금, 이거는요 공짜예요. 지금 그냥 공짜다, 공짜. 아이구야, 니네들 누를 만큼 눌렀구나. 어? 어떻게 이렇게 했어? 야, 대단한데. 너무너무 잘했다. 어?
공작기계 전문 회사죠. 자, 얘네는 실적도 괜찮아요. 실적도 괜찮고 나쁘지 않아요. 자, 아이 뭐냐고 이거 누구 주머니 들어갔냐고 이거. 그죠? 여기에서부터 새롭게 시작이 됐다라고 보더라도 추세 라인 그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되어 있고 단기 추세 이렇게 그어놓고, 그죠? 아니 지금 누가 보더라도 백화점 세일 들어간 종목이다. 누가 보더라도 백화점 세일이 현재 들어가 있다. 지금 요 자리를 누를 정도면요, 여러분 진짜 시장 많이 눌렸던 거예요. 이날 블랙 먼데이였잖아요. 야, 정말 진짜 멋집니다. 우리나라. 네, 정말 이렇게까지 지금 중국, 대만, 홍콩, 다 상승하고 있는데 우리 시장만 정말 얘기하고 생각하면요 열받아요. 욕 나와요 정말. 어? 진짜로. 뭐예요 이거. 아니 돈 있는 사람들이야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서 돈 많은 재벌들하고 돈 많은 사람들이야 뭐 별 신경 안 쓰겠지만, 어? 우리 같은 서민들, 그죠? <laughs> 우리 같은 서민들은 정말 이거 주식 하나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응? 수익 좀 내려고 하는 건데 이 시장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으니 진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서암기계공업이에요. 이에요. 바로 진입 가능하다. 공짜다. 오케이. 자, 정리하겠습니다. 아, 지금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스트레스 받네요, 여러분. 예? 아니, 솔직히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아, 저는 열받더라고요, 정말. 아, 진짜. 예? 아니, 자기네야, 돈 있는 사람들이야, 뭐, 이거 뭐, 걱정 있겠습니까? 그죠? 근데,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예. 너무하잖아, 해도. 자, 여하튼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하락하에 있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종목들 보면서 한숨만 쉬지 마시고 다른 종목들에 들어가서 수익을 챙겨 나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거는 비중 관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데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조정의 구간에 들어설 거니까 그 자리를 노리시면 되고요. 얘 뭔데 또 상한가 들어갔어요? 삼부토건. 오케이. 아니 좋잖아요 지금. 삼부토건 없으세요? 자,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을 거니까 그러한 종목들 좀 대응을 해야 되고, 아직까지 이재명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는 해볼 만한 종목들이 몇 있더라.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들어오시게 되면은 요거 들어갈 겁니다. 1억 만들기 오세요. 오시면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하나 들어갈 거예요. 크게 수익 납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탄핵안 토요일 날 다시 재표결하기 때문에 변동성은 조금 있을 수 있겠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하시는데 트럼프가 러시아 이제 전쟁 끝내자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뭐가 된다고요? 재건 관련주들이 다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거고 그간의 하락의 폭이 컸기 때문에 뭐예요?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다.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을 노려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방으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그죠? 여기 소액반이잖아요. 이거 오셔라. 오세요. 예, 오시면 그 이상 수익 뽑아드립니다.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수익 얼마든지 내고 있으니까 지금 또 들어갈 거예요. 어? 여기에서 지금 일부 물량 덜어내갖고 수익 낸 물량으로 신규 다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놓치고 나서. 네? 주식은요, 여러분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어? 고민해봐야 수익만 줄어듭니다. 지금 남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데. 이 방에 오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우리 그 1억 만들기 하시는 분들 들어와 계시는 방인데 이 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010-2777에 <laughs> 자, 번호 말씀드릴게요. 010-2777-0092 요 번호로 번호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다 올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요 옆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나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대응할 종목들 짧게 짧게라도 단타로 대응할 종목들 지금 깔리고 깔렸어요. 지금서부터 완전히 바짝 단타 들어갈 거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함께 매매하실 분들 이쪽에다 제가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쪽 방 입장 링크 있거든요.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이 텔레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오늘 200% 그리고 100% 100% 세 종목 합의 400%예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 네, 일성, 티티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시고요. 자, 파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이매니저였습니다. 끝!